스토리적으로 과거 상황이 반드시 묘사가 되고, 중요한 거는 현재의 어떤 상황과 앞으로 미래적인 어떤 답까지를 명확하게 드리려고 최선을 다해서 이제 상담을 진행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는 저도 소신껏 자신의 길을 가기 위해서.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오늘 이제 화경도당 소담정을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따로 해주실 공지사항, 말씀해주실 것들이 있다고 하셔서 그런 부분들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 화경이라는 부분이 물론 이제 영적인 어떤 일부의 어떤 그 신적이고 영적인 하나의 어떤 부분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맞고, 영점을 보거나 신점을 보는 개념은 맞는데, 단지 이제 제가 이제 일반 뭐 무속길을 가시는 무당 분들이라든지 무속 선생님들과는 좀 차별, 법사님과의 어떤 차별은 분명히 있다고 판단하는 거는, 저는 이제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굿이나 살풀이는 하지 않습니다. 절대. 단지인데 저도 이제 살이 중한 분들한테는 살을 기도로서 이제 뭔가 풀어드리려고 하고, 뭐 특별하게 뭐 속옷을 갖고 오라, 어떤 거를 뭐 준비하라, 또 재물을 크게 차리거나 어떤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살을 풀거나 또 치성을 들여가지고 뭔가 이제 굿으로서 반드시 물론 무속 길을 가시는 선생님들 중에는 굿이 필요한 분들한테 뭐 굿을 권유할 수도 있고, 살풀이가 필요한 분들한테 살풀이를 권할 수 있는 거는 그분들의 어떤 입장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제가 뭐라고 하지 않고, 진짜 무속인들이 옳은 길로서 이제 그런 분들을 인도를 해준다면, 어려운 분들한테 인도를 해준다면 그런 부분에서는 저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 판단되지만은, 저는 이제 도당을 운영한다, 말 그대로 제가 이제 영적인 어떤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저도 이제 기도 명소를 찾아다니면서 기도를 하는 건 분명히 저도 같은 입장인데, 단지 이제 저는 거추장스러운 어떤 그런 의식을 차리거나 그런 행동을 하지 않고, 관세음보살님과의 어떤 인연법으로 인해서 저는 관세음보살님 기도를 드려드리면서 제가 이제 작지만은 이렇게 법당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은 도당식으로 운영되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어떤 많은 분들의 어떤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매일 이제 축원을 드려드리고 기도 축원을 드리는 부분은 같은 부분이라고 판단되고, 단지 좀 아쉬운 부분들은 이 무속적인 어떤 길을 가시는 분들도 결국 목적은 먹고 사는 어떤 돈적인 부분, 직업적인 부분이 관여돼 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위주로 이제 내담자들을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저도 이제 따끔하게 이제 한마디 드릴 수 있는 거는, 자신의 어떤 자격이 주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어떤 능력이 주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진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에서 그분들을 찾아갔을 때 올바른 상담을 유도하고 올바른 상담으로서 그 마음을 헤아려주고 그분들의 아픈 부분들을 이렇게 이끌어 준다면은 그분들이 진정한 뭔가 이제 무속의 어떤 정답의 어떤 길이라고 판단되는 거고, 저 또한 이제 그런 부분에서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기 위해서 한 15년 이상 제가 이제 사주 공부를 실질적으로 명리나 기문이나 각각 학문적인 부분도 공부를 하고 있는 입장이지만은, 오히려 이제 기도를 통해서 영이 맑아짐으로 인해서 오히려 저는 이제 그 공부도 더 잘 된다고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각각의 어떤 자신의 어떤 맞는 길을 가시는 분들도 각각의 기도와 공부는 반드시 따라가야 된다고 판단되고, 저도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전과 4월서부터는 이제 분당에서 일부 상담을 이렇게 이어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실질적인 건 대전에서 이제 주로 이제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운 마음과 또 저도 이제 어떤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와 또 학적인 어떤 부분들을 곁들여서 이제 병행을 해서 이제 이 길을 가고 있는데, 모든 분들의 소원 성취를 다 이룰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신이 아닌 이상은 저도 모든 걸 다 이룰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거짓된 저는 표현을 하지 절대 않고요. 화경이라는 거는 어떤 그 집중돼 있는 영적인 부분들을 이렇게 극화되면은 다른 어떤 그 정신세계의 어떤 그 뒤바뀌는 어떤 그런 순간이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일반 분들이 저도 이제 종을 치지만은 종을 치는 이유는 제가 이제 뭔가 신을 부르기 위한 어떤 행위는 아니거든요. 그런 영적인 어떤 깊은 정신세계로 들어가기 위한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빨리 정신 집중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종을 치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확연하게 단순히 이제 뭔가 이제 화경이라고 해서 잠깐씩 비춰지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저는 반드시 사건 사고가 있으면은 스토리적으로 과거 상황이 반드시 묘사가 되고, 중요한 거는 현재의 어떤 상황과 앞으로 미래적인 어떤 답까지를 명확하게 드리려고 최선을 다해서 이제 상담을 진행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는 저도 소신껏 자신의 길을 가기 위해서 기도와 아까 말씀드린 기도적인 부분, 또 이제 학적인 부분을 계속 병행해서 운영하고 있고, 또 관세음보살님 인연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또 소원 성취를 이룬 부분에서 보람을 느끼면서 덕을 쌓으려고 저도 노력하는 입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어떤 심정으로서 상담을 의뢰하시는 내담자들한테 거짓된 어떤 그런 부분으로서 살적인 부분만 얘기하거나 조상적인 부분을 꼭 대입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안 좋은 부분들로 이렇게 마음까지 어떤 그런 위협을 주고 그런 부분을 유도한다는 거는 굉장히 진짜 몹쓸 짓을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서는 좀 이 방송을 보고서라도 진짜 저도 이제 상담을 하는 한 사람의 입장으로서 무속인들도 참된 어떤 그런 선생님이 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을 갖고 상담에 임해 주시길 바라는 거고, 각각의 어떤 그런 마음적인 부분까지 헤아릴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도 더 믿음직스럽게 이제 어떻게 보면 더 찾아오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저희 화경도당 소담정 선생님 상담 문의 번호는 영상 좌측 상단에 배치되어 있으니까 궁금하시거나 문의 같은 거 주실 때 그거 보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